원주의 대표 산업으로 손꼽히는 자동차 부품과 의료기기. 변화하는 시대 흐름에 맞춰 제조뿐 아니라 소프트웨어 개발, 디지털 전환, AI 도입 등 고도화를 거쳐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새로운 과제입니다. 바이오, 반도체, 데이터와 같은 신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의 산업 생태계가 형성되고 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인구 유입 등 선순환 구조가 정착될 수 있도록 기반을 닦을 필요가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또 그 흐름을 미리 예측해서 선점할 수 있는 그러한 자치단체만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세상이 됐습니다.
원주의 미래를 이끌 산업을 발굴, 육성, 관리까지 하는 원주 미래산업진흥원이 출범했습니다. 원주시 각 부서에서 산발적으로 관리해오던 것에서 벗어나 기존 산업의 고도화, 신산업 유치 등을 한 번에 종합 관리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원주시가 1억 원을 출연해 재단을 세웠고 앞으로 5년 동안 매년 9억 원을 출자합니다. 남원주 역세권 투자선도 지구에 있는 원주 창업지원 허브 건물을 사용하는데 창업을 담당하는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이미 입주했고 남은 공간은 입주를 원하는 미래산업 기업들에 저렴하게 임대할 계획입니다. 또 디지털 산업, 모빌리티 등 전문 분야별 기업 유치와 맞춤형 지원, 산학연 교류 협력, 국비사업 공모 등에도 적극 나섭니다.
원주시가 어떻게 앞으로 나가야 될 건지 산업이나 기술에 대한 큰 청사진을 그리는 게 어쨌든 원주 미래산업진흥원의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주의 미래산업 100년 먹거리를 찾고 사수하기 위한 전담기구가 첫 발을 뗐습니다. 지역 경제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